하나님 말씀은 우리 아모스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은 여러분 우리 아모스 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그러니까 아모스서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아모스가 말씀을 전한 설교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아모스가 계속해서 경고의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설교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일 절에 보면 여러분 그 아모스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일 장 일 절뿐만 아니고 사 장 일 절에도 그리고 오 장 일 절에도 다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여러분 선지자들이 들으라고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들리는 대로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마치 예수님께서 어, 드, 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듯이 어, 깨달아야 되는 자들, 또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이 돌이켜야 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것과 같이 지금 똑같이 아모스도 그들에게 이러한 마음으로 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너희가 잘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까지 아모스가 여러 번의 경고를 해왔습니다. 여러 번의 경고를 해왔고 너희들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또 더 이상 더 멀리 나아가면 안 된다. 막 나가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그 경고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여러분, 어떠 여러분 했어요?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며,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반응이었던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은 어, 어, 하나님께서 왜 너희들에게 그렇게 하시는지에 대한 어, 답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모스가 들으라 라고 설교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꺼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애굽에서 끌어올리신 하나님을 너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출애굽의 이야기, 어, 여러분 이 출애굽의 이야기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들었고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거 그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근데 그거 언제적 얘기입니까? 아니, 언제적 얘기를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 그 어, 아모스는 계속해서 이 출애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니고 이 장 십 절에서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장 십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구 장 칠 절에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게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아니, 너희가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신 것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서 어떻게 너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이 출애굽의 이야기가 마치 그냥 옛날 이야기, 뭐 너희 조상들이 이야기했던 그냥 옛날 이야기, 이야기로만 생각을 하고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지금 아모스는 설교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여러분 출애굽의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했느냐? 너희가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는데 그것은 바로 은혜라는 거죠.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 너희들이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구출을 받고 광야에서 인도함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까지 너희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해 주신 것인데 너희는 그 은혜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에 여러분 처음 부분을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 그냥 내가 너를 대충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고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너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리고 나는 너희만 알았다. 수많은 족속들이 있지만 내가 너만 선택해서 내가 너희만 알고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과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사람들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만 하나님께 선택을 받습니다. 또 에서와 야곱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또 야곱에게 열두 명의 아들들이 있었거든요. 그 열두 명의 아들 중에 요셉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거죠. 근데 왜 선택을 받았느냐? 그들이 뭔가 잘해서 선택을 받았느냐? 그거 아니고 너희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일방적으로 은혜로 너희에게 선택을 하신 것이다. 너희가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이다. 그런데 그런 큰 은혜를 받은 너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그럼 어떻게 살고 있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은혜를 아는 자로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모르는 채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를 왜 이렇게 징계하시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부모님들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린 자녀에게 잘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말로 첫째 먼저 이야기하죠. 하지 말아라. 아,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여러 차례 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 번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린 자녀가 계속해서 잘못을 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벌을 내립니다. 징계를 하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는 거죠. 근데 부모가 자식에게 벌을 내리고 징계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그 아이를 내버려 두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때로는 벌도 내리고 징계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가 자녀에게 벌과 징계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징계 속에는, 벌 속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들이 전제되어 있어야만 벌도 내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또 이 절의 말씀 끝에 보면 이런 봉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이 봉이라고 하는 뜻은 이런 뜻이에요. 너희가 한 대로 어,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한 그대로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만약에 잘한다 그러면 칭찬을 받게 될 것이고, 너희가 잘못한다 그러면 혼도 나고 징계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인 거죠. 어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율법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을 잘 돌봐라. 뭐 과부, 또 노, 노약자, 또 고아, 이런 사람들 잘 챙기고 도와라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느냐? 나라가 어려워지니까 막 고리대금이 성액을 하고 그러면서 의인을 돈 주고 사고 파는, 또 가난한 자들이 신발 한 켤레 값을 받고 팔리는 이런 일들이 있었죠. 아니 너희가 어떻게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인데 그러한 잘못된 일들을 너희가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너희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냐? 너희가 수없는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시고 너희를 데리고 여전히 인도하고 계신데 너희는 은혜 받은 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받고 있느냐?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선택받은 자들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 그런 인도함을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살아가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해 내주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외치면서 알려주고 있는 아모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아모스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은혜를 아는 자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라면 죄 가운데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혹여나 우리가 잘못된 죄에 빠져 있거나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다면 말씀을 듣는 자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